안녕하세요. 수원의 중앙매매단지 더킹모터스입니다. 오늘은 쌍용 티볼리 아머 1.6 디젤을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2018년 6월이고요. 4만 킬로입니다. 1600만원대고요. 차 상태는 아주 깨끗하고 깔끔하게 관리를 잘했습니다. 이렇게 뒤에 보시면 뒤에 후방 감지기, 이렇게 흰색 투톤 이렇게 깔끔하고요. 타야 상태 한 70% 돼 보이고 알루미늄 휠은 아주 상태가 좋아 보입니다. 이렇게 디젤 엔진이고요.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이렇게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스마트키 당연히 있는 차량이고 핸들 열선, 후방 카메라 이렇게 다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에어백 측면에도 있고요. 시트, 가죽 시트죠. 이렇게 전동 접이식 백미러고요. 4만 킬로, 키로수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키가 이렇게 보조키까지 두 개 있는 거고요. 당연히 스마트 키고요. 시트 열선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후방 카메라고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성능 점검표입니다. 2018년 6월 4만 킬로고요. 4만 킬로. 사고 여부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교환된 거 하나도 없다는 뜻이고요. 이렇게 자기 진단에 보면은 누유나 불량 이런 게 다 이상이 없고 다 정상입니다. 오일팬이나 가스켓, 라디에이터, 워터펌프, 냉각수, 오일량 다 이렇게 정상이라는 거 있고요. 이렇게 또한 자동차 계약일로부터 한 달 30일 또는 2000km AS 가능한 차량입니다. 이 차는 이렇게 AS도 다 가능한 차량이고요. 저희 사무실에 제시가 돼 있는 차량이니까 허위 매물 아니니까요. 안심하시고 필요하실 때 문자나 연락처 남겨주시면 되고요. 또한 동급 매물 이런 차가 여러 대 있으니까 요 필요하신 분은 언제든지 문자나 전화 주시면 더 상세하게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